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엘엔디 공입니다. 네, 오늘의 것은 네, 임효준 선수 네, 귀화 논란, 네, 중국 귀화 네, 논란이 됐었죠. 네, 일단 임효준 선수 같은 경우는 네, 쇼트트랙 선수고요. 네, 쇼트트랙이 또 우리나라의 올림픽 효자 종목 아닙니까? 네, 이제 메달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 많이 이제 예, 만들어내고 워낙 동계올림픽 안에서는 예, 이만큼 메달이 잘 벌리는 종목이 없는데요. 그만큼 우리나라 쇼트트랙 수준이 네, 세계적인 수준이다. 네, 그렇게 네, 평가해도 될 만한 상황입니다. 네, 쇼트트랙 강호라고 하면은 보통 캐나다, 뭐 네덜란드, 뭐 중국, 우리나라 뭐 이 정도를 네, 한 빅포, 네, 제가 이름을 막 붙였어요 그냥. 네, 흔히 말해서 뭐 빅포라고 하는데 그만큼 이 네 티, 네 나라가 네, 쇼트트랙 안에서는 네, 상당히 강호고요. 물론 쇼트트랙이랑 네, 스피드 스케이팅이랑 해가지고 이제 기록을 따지는 스피드 스케이팅이 있거든요. 네, 그거랑 약간 좀 종목이 다르지만 스페, 스피드 스케이팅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더 유럽 쪽이 강세고, 쇼트트랙은 물론 유럽 팀들도 잘하지만 뭐 동아시아, 아시아권도 네, 유럽 못지않게 강한 종목이 쇼트트랙이거든요. 자, 어쨌든 네, 임효준 선수가 지금까지 했던 기록인데 나무위키에서 가져왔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어, 청소년 올림픽에서는 이천십이 년에 네, 금메달, 은메달을 천 미터, 오백 미터에서 땄고요. 네, 세계선수권도 엄청 많이 나오고 동메달이 없고 금메달만 여섯 개네요. 상당히 좋은 활약을 펼쳐줬고, 자, 올림픽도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에 나와가지고 천오백 미터에서는 금메달, 오백 미터에서는 동메달까지 따내면서 임효준 선수 주종목이 사실 천 미터랑 천오백 미터거든요. 오백 미터 같은 경우는 뭐 임효준 선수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선수들이 좀 오백 미터 약해요. 약간 전체적으로 좀 약한 감이 있는데요. 어, 그래가지고 오백 미터에서 우리나라가 메달을 얻기 상당히 힘들었는데 임효준 선수가 동메달을 따줬습니다. 네, 본인 주종목도 아닌데 따줬고요. 그리고 임효준 선수가 네, 귀화를 했습니다. 네, 이 뉴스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임효준 선수는 이미 중국으로 출국을 했다고 하는데, 자, 임효준 선수가 네, 사실 임효준이랑 부르는 것도 사실 잘못됐어요. 네, 이제 중국 국적으로 귀화를 했기 때문에 임효준이 아니라 앞으로는 린샤오쥔이라는 이름으로 임효준이라는 한자를 네, 그대로 네, 중국어로 발음한 거고요. 올해 스물네 살밖에 안 돼 어린 선수예요. 어린 선수인데 갑자기 왜 중국 국적으로 귀화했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사건의 발달은 이 년 전이었습니다. 이 년 전. 이천십구 년 유월 십칠일 날 네, 임효준 선수 인생을 바꿀 네, 엄청난 사건이 벌어집니다. 바로 진천 선수촌에서 네, 남녀 쇼트트랙 국가대표가 다 모여가지고 훈련하는데 그때 암벽 등반 훈련을 했는데요. 암벽에 이 미터가량 올라가서 네, 매달려 있던 동료, 네, 동료 후배인 황대헌 선수의 하의를 벗겨가지고 네, 하반신을 노출시켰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에 황대헌 선수가 자기 자신이 모멸감을 느껴가지고 네, 신고를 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 사건이 있고 난 뒤에 유월 이십오일 네, 남녀 국가대표팀 열네 명이 일 개월, 일 개월 동안 퇴촌, 퇴촌이라는 얘기는 네, 진천 선수촌을 나갔다는 거예요. 네, 나가게 되었는데, 물론 네, 관계자 말로는 선수단 전원이 네, 이 사건 문제로 네, 퇴출한 게 아니라 네, 전체적으로 기강이 좀 해이해졌다 해가지고 기강을 잡기 위해서 네, 퇴촌을 시켰다고 하는데요. 뭐 어찌됐거나 뭐 그 이후로 네, 임효준 선수, 뭐 지금은 린샤오진이죠. 린샤오진 선수는 네, 팔월 팔일 네, 일 년 동안 자격정지, 네, 자격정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천십구 이십 국가대표로 선발이 되었는데, 워낙 평창에서도 금메달을 땄고 워낙 저도 쇼트트랙을 평소에 많이 보기 때문에 임효준 하면은 네, 아, 임효준 하면은 쇼트트랙 하면은 임효준이 바로 나올 정도로 네, 상당히 유명한 선수였는데요. 네, 안타깝게 자격 정지를 받았고 국가대표로 선발되었지만 네, 활동이 안 됐고요. 역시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에도 네, 참가가 불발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임효준 선수 입장에서는 본인이 억울하다라고 주장하면서 네, 재심을 신청했고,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인 네, 위원회 회의에서 네, 재심이 기각됐습니다. 사유가 네, 이 문제가 법적인 문제가 없다, 네, 논란의 여지가 없다라고 판단해가지고 자격정지를 그대로 확정을 시켰고요. 자, 그러면서 임효준 선수는 네, 국가대표에서 영원히 멀어진 줄 알았습니다. 쉽게 말해서 쇼트트랙계에서 완전히 퇴출당하는 줄 알았는데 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육일 날 네, 판도가 달라집니다. 재판에서 네, 징역 일 년과 집행유예 이 년을 구형받았거든요. 네, 그러면서 완전히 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형까지 집행됐기 때문에 그 중간에 문제가 없는 한 일 심 그대로 네, 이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는데, 네, 거기에다가 오월 칠일 날은 네, 벌금 삼백만 원에다가 네, 사십 시간 네, 성폭력 치료까지 네, 이수하라는 명령이 내려지면서 네, 사실상 네, 이제 이, 임효준 선수 쇼트트랙 인생은 이제 끝난 줄 알았습니다. 여기에 네, 검, 검찰 측에서 항소를 받아가지고 네, 이 심 판단을 네, 받는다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십일월 이십칠일 네, 다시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네, 거의 이 년 동안 네, 지금 재판하고 있는데 이런 긴 재판 속에서 임효준 선수 죄가 무거워졌으면 무거워졌지 네, 그대로 갈 거라고 생각했지만 의외로 재판부에서는 네, 임효준 선수의 성추행 혐의에 대해서 네, 원심을 뒤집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무죄를 선고하면서 네, 앞선 받은 네, 형하고 집행유예가 다 없어졌고요. 직전에 네, 황대헌 선수가 했던 네, 장난과 분리해 오로지 임효준 선수가 네, 반바지에 잡아당긴 행위만이 네, 성적인 수치심이나 혐오를 일으켰다고 판단하기 어렵다라고 재판부에서는 발표를 했고, 그리고 추행의 고의는 인정되기가 미흡하다. 그러니까 고의로 추행하려고 했다. 그건 아니다라고 네, 재판부는 판단했고요. 모멸감을 느끼기에도 좀 애매한 상황이다라고 판단한 거죠. 자, 하지만 검찰 측에서 이에 대해서 상고를 해가지고 네, 삼 심까지 가게 됐고요. 웬만하면 <laughs> 삼 심까지 안 가는데 네, 점점 일이 커지고 있고 재판 기간 동안 이게 사실 네, 진 쪽이 더 손해를 많이 보겠지만 네, 이긴 쪽이나 진 쪽이나 삼 년 동안 재판하면 상당히 힘들거든요. 돈이나 시간이라든지 그걸 낭비하기 때문에. 네, 그래가지고 임효준 선수는 일단 징계가 계속 이어졌어요. 징계가 이어졌기 때문에 네, 소속심 없이 계속 경기랑 훈련 제대로 하지 못하고 점점 이제, 이제 길어지다 보니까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지죠. 자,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이천이십일 년 삼월 육일 네, 중국 귀화 사실을 처음으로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네, 특별 귀화 절차를 걸쳤고요. 중국 여권을 취득한 뒤에 출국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현재 네, 일단 이렇게 된 이상 징계가 중단된 상태거든요. 약간 아직 확실한 판결이 안 나가지고 네, 대법원 판결에서 뒤집힌다고 나와 있는데, 어, 문제는 이 징계 이행 기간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이랑 겹치거든요. 네, 물론 그때까지는 코로나십구가 다 없어진다는 가정하에 네, 그런 거겠지만, 뭐 그대로 진행하게 된다면은 네, 대법원 이제 나온 징계 이행 기간이랑 서로 겹치기 때문에 설령 이 심에서 이제 누구냐 임효준 선수가 네, 이제 무죄를 받았다 하더라도 삼 심에서 또 뒤집힐 수 있거든요. 일 심에서 이미 이 심, 일 심에서 이 심으로 넘어왔을 때 일 심에선 유죄였는데 이 심에서 무죄였잖아요. 그 얘기는 다시 말하면은 무죄에서 또 유죄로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임효준 선수 입장에서는 네, 그랬기 때문에 본인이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출전하고 싶은데 출전할 수 없다는 네, 이제 부담감이 느껴졌고 결국 네, 제이의 빅토르 안이 돼가지고 네, 중국 국적으로 귀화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어, 중국 쇼트트랙 국가대표팀이 정말 똑똑합니다. 네, 일단 누가 잘, 잘했냐 못했냐 뭐 이런 거 떠나서 중국이 진짜 똑똑한 게 네, 임효준 선수가 현재 경기 뛰지 못하고 훈련하지 못한다는 상황을 노리고 일부러 접근해가지고 너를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뛰게 해주겠다 제의하면서 약간 좀 회유한 거죠. 약간 당근을 준 거죠. 당근을. 당근을 줬기 때문에 임효준 선수 입장에서도 본인이 뛸 수 있는 공간을 원했기 때문에 뭐 이게 솔직히 말하면 앞에 제가 말한 대로 제이의 빅토르 안이라고 했는데 빅토르 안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래요. 왜냐면 빅토르 안 같은 경우는 뭐 큰 문제도 없었고 어 그냥 국가대표에서 이 밀려나가지고 국가대표 네, 일선에서 밀려나면서 이제 뛰고 싶어가지고 이제 러시아로 귀화해가지고 네, 안현수에서 빅토르 안이라는 이름으로 개명을 해가지고 예, 뛰게 된 거고요. 실제로 우리나라 선수랑 뭐 빅토르 안 선수랑 네, 몇 번씩 네, 붙어본 적도 있었죠. 그런 케이스고요. 네, 임효준 선수 같은 경우는 그런 케이스가 아니라 어, 네, 사건이 있었고 사건 사고 때문에 네, 구, 이제 국내에서 뛰기가 어려운 상황이었고 하지만 마지막 베이징 올림픽을 뛰고 싶었던 임효준 선수는 네, 이제 중국으로 귀화해서 네, 뛰게 되는 거죠. 네, 중국이 정말 머리 잘 굴렸어요. 잘 굴린 거고 일단 제가 여기서 뭐라고 설명드리긴 좀 애매하죠. 네, 아직 뭐 결판이 안 났고 아직 뭔가 판결도 제대로 안 났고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하긴 좀 그런데요. 그래도 제 생각에는 어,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에요. 임효준 선수가 네, 이렇게 갑자기 중국 국적으로 귀화했다. 뭐 임효준 선수가 뭐 일선에서 밀린 것도 아니에요. 단지 사건 사고 그 황대헌 선수를 네, 성추행했다는 네, 의혹 때문에 그 하나뿐이지 네, 실력 면에서는 네, 이제 국가대표에서 밀려난 게 아니에요. 오히려 평창에서 금메달을 땄고 네, 쇼트트랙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다 알만한 <laughs> 이름인데 이런 결정했다.
임효준 선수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대한민국 쇼트트랙계의 아주 큰 문제거든요. 임효준 선수 같이 이렇게 해외로 귀화하는 선수가 생기면은 네, 뭐 쇼트트랙도 그렇고 뭐 우리나라 다른 스포츠들 보면은 네, 다른 나라 국적으로 귀화를 할 수가 있어요. 오히려 임효준 선수를 보고 아, 굳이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태극기를 달고 안 뛰어도 되겠구나라고 생각해가지고 네, 다른 나라 국적으로 귀화하려는 사람이 더 늘어날 수 있어요, 앞으로. 그러니까 약간 길을 터준 거죠, 어찌 보면 임효준 선수가. 본인 입장에서는 네, 경기에서 뛰고 싶어가지고 네, 운동을 내가 쇼트트랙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어, 쇼트트랙 뭐지 그 협회라든지 뭐 거기 협 입장에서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볼 수가 없거든요. 일단 임효준이라는 실력이 좋은 자원을 잃었고, 네, 물론 네, 피해자인 황대헌 선수 같은 경우는 네, 정말 황대헌 선수가 모멸감이나 그런 걸 느꼈다면은 네, 학교, 학교 폭력 같은 경우도 네, 가해자가 뭐 장난이다 장난이다 얘기해도 피해자가 본인이 기분이 나빴다, 뭐 상처 입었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그건 학교 폭력이 되는 거예요. 물론 학교 폭력은 지속적이란 말이 들어가야 되는데 뭐 한 번만 그랬다면은 그런데 만약 지속적으로 했다면 그건 더 문제겠지만 어쨌든 네, 일단 저는 여기 네, 수집한 자료에 따라서 네, 뭐지 그 임효준 선수가 네, 이제 네, 정말 황대헌 선수를 네, 성추행하거나 이제 안 좋게 네, 하려는 그런 게 있었다면은 임효준 선수가 일단 잘못한 거죠. 그거에 대해서는 뭐 중국 귀화라든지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일단 본인이 잘못한 거는 네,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으니까 그건 확실히 해야 돼요. 그런 부분은 확실히 해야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은 저는 이번 중국 귀화 그렇게 썩 좋게 보진 않습니다. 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뭐 쇼트트랙 선수긴 하지만 어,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고 제 생각에는 어, 도덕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은 네, 확실히 정리하고 가야 돼요. 그 자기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저는 중국 귀화한 거 가지고 네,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원하면 중국으로 갈 수도 있죠. 본인이 하고 싶다는데 말리는 거는 그건 아닌 것 같고요. 근데 네, 시기가 적, 적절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뛰지 못하니까 네, 대한민국 필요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바로 다른 나라로 가버리는 게 네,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물론 본인이 뛰고 싶다면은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임효준 선수가 좀 네, 깊게 생각해 봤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네, 한순간의 실수로 네, 이렇게 바뀐 거겠지만 피해자는 네, 가해자 이상으로 더 상처를 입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네, 빠른 시일 내에 깊은 사과를 해야 할 것 같고요.
이 문제는 뭐 아직 결론이 안 났지만, 음, 네, 진짜, 음, 가해자가, 네, 가해자 본인이 뭐, 아, 뭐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네. 이게 되게 뭐라 복잡하니까 너무 복잡한데, 일단 제일 좋은 방법은 임효준 선수 본인이 가, 피해자한테 사과를 하고, 사과를 하고, 네, 이제 대한민국 이제 쇼트트랙계에 사과를 하고, 전 국민한테 사과를 하고, 네, 깔끔하게 중국으로 떠나는 건데요. 네, 앞서 말한 대로 저는 중국으로 귀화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임효준 선수가 시기가 적절하지 않다. 중국으로 귀화를 하려는데, 네, 그 시기가 적절하지 않다. 이 사건이 터지고 난 뒤니까 안 좋게 볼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만약 임효준 선수가 이 사건 없이 그냥 중국으로 귀화를 하-, 한다라고 언론에 떴으면은 물론 당연히 욕은 먹겠죠. 네. 갑자기 우리나라에 뛰다가 중국으로 갔으니까 욕은 먹겠지만, 그래도 뭐 본인이 가고 싶다는데 뭐 어떡하냐, 뭐 황사머니 어쩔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결국엔 보내줄 거예요. 네. 본인이 뛰고 싶다는데 중국에서. 근데 그게 아니에요. 네. 사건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중국으로 갔다 하면은, 네, 저도 솔직히 말하면 용서치 않, 못하겠습니다. 진짜. 네, 용서가 안 되고요. 네. 여러모로 네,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럼 네, 다음 시간에 네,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